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 시리즈 3탄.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 시리즈가 어느새 3탄이 되었어요.
1탄 성경 쓰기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2탄 One Day 릴레이 기도에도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3탄은 찐 기도 친구 캠페인입니다.
직접 만날 땐 손도 잡고 짝기도와 위로와 나눔도 하셨지만 요즘 시대엔 직접 만나기 어렵지요. 그래도 전화나 SNS, 줌 같은 화상 방식으로 얼마든지 교제하실 수 있답니다. 누구에게나 기도 제목이 있을 텐데요. 자기를 위해 기도해줄 사람 또는 자신이 그분을 위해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을 찾아서
서로 기도 제목을 맞교환하는 겁니다.
맞아요. 요즘 말로 맞팔하는 거예요. 서로 기도 제목을 구체적이고 진솔하게 나누신 뒤에 그날부터 3일간 서로를 위해 기도하시는 겁니다. 기도 친구 되길 원하시는 성도에게 찐기도 친구로 신청합니다 하는 문구와 함께 자신의 사진과 기도 제목을 적어서 전송하세요. 전송받은 성도님도 자신의 사진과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고 그날부터 1일 2회요. 아시다시피 거절하기 기능은 없습니다. 서로를 신뢰하는 사이라서 일반적이고 평범한 기도보다는 좀 더 구체적이고 깊은 기도 제목을 나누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 친구를 진한 기도 친구가 아닌 찐한 기도 친구, 즉 찐 기도 친구라고 합니다. 3일 뒤에는 또 다른 분과 찐 기도를 나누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여러 명의 성도들과 동시에 찐 기도 친구가 되실 수도 있겠죠? 자기가 속한 목장이나 선교회에서 찐 기도 친구를 찾아보세요. 같은 또래의 자녀를 둔 부모님들끼리 서로 교제해보세요. 비슷한 직종의 분들과 기도를 나누세요. 가까운 동네에 사는 분들과 기도를 나누세요. 참, 홈페이지에 찐기도 친구 짝을 기록해주세요. 올해의 마지막 12월을 진한 기도의 축제로 마무리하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세요.